여러분, 매일 아침 일어나자마자 운동복을 입고 러닝을 나가시나요? 아니면 점심 식사 후 소화도 시킬 겸 운동을 하시나요? 오늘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여러분의 체지방 감량이 두 배 이상 빨라질 수 있습니다. 제가 지난 세 개월간 직접 실험하고 최신 연구 자료까지 모두 분석한 결과를 여러분께 공개하겠습니다. 사실 저도 처음에는 그냥 시간 날 때 운동하면 되는 거 아닌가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하버드 의과대학에서 발표한 연구 결과를 보고 완전히 생각이 바뀌었습니다. 같은 시간, 같은 강도로 운동해도 언제 하느냐에 따라 지방 연소 효과가 최대 칠십삼 퍼센트까지 차이가 난다는 사실을 알고 계셨나요? 여러분도 이런 경험 한 번쯤은 있으실 겁니다. 매일 삼십 분씩 열심히 달리기를 하는데 체중계 숫자는 꿈쩍도 안 하고 거울을 봐도 몸의 변화가 전혀 보이지 않아서 좌절했던 순간 말이죠. 저 역시 그랬습니다. 새벽 육 시에 일어나 한강변을 달렸는데도 한 달이 지나도 뱃살은 그대로였죠. 그런데 운동 타이밍만 바꿨을 뿐인데 삼 주 만에 허리둘레가 오 센티미터나 줄어들었습니다. 그렇다면 대체 언제 운동하는 게 가장 효과적일까요? 아침 식전일까요? 아니면 점심 후일까요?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는 이 질문에 대해 오늘 명확한 답을 드리겠습니다. 그런데 놀라운 사실이 있습니다. 정답은 생각보다 훨씬 더 과학적이고 개인마다 다를 수 있다는 점입니다. 먼저 아침 식전 유산소 운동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영국 베스 대학교 연구팀이 서른 명의 남성을 대상으로 육 주간 실험을 진행했습니다. 한 그룹은 아침 식사 전에 운동했고 다른 그룹은 아침 식사 후에 운동했습니다. 결과가 정말 놀라웠습니다. 식전 운동 그룹은 지방 연소량이 평균 삼십삼 퍼센트 더 높았고 특히 복부 지방 감소 효과가 두드러졌습니다. 왜 이런 차이가 생기는 걸까요? 밤새 잠을 자는 동안 우리 몸은 팔 시간에서 십 시간 정도 공복 상태를 유지합니다. 이 시간 동안 간에 저장되어 있던 글리코겐, 즉 탄수화물 저장소가 거의 바닥나게 됩니다. 그 상태에서 운동을 시작하면 우리 몸은 에너지원으로 탄수화물 대신 지방을 먼저 사용하게 됩니다. 벨기에 루벤 대학교 연구에 따르면 공복 상태에서 운동할 때 지방 산화율이 최대 이십 퍼센트 증가한다고 합니다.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건 인슐린 수치입니다. 식사를 하면 혈당이 올라가고 인슐린이 분비되는데 이 인슐린은 지방 분해를 억제하는 역할을 합니다. 반대로 공복 상태에서는 인슐린 수치가 낮아져 있어서 지방 분해 호르몬인 글루카곤과 성장 호르몬의 활동이 활발해집니다. 실제로 덴마크 코펜하겐 대학교에서 진행한 연구를 보면 공복 운동 시 성장 호르몬 분비가 평균 이 배 증가했다고 합니다. 잠깐, 여기서 여러분이 놓치면 안 되는 중요한 팁이 있습니다. 아침 식전 운동의 효과를 극대화하려면 운동 강도를 적절히 조절해야 합니다.
너무 고강도로 운동하면 오히려 근육이 분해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최대 심박수의 육십 퍼센트에서 칠십 퍼센트 수준, 즉 가볍게 숨이 찰 정도의 강도가 가장 이상적입니다. 이 강도에서 지방 산화율이 가장 높다는 것이 미국 스포츠의학회의 공식 가이드라인입니다. 그렇다면 점심 후 유산소는 어떨까요? 많은 분들이 식후 운동은 별로라고 생각하시지만 사실 장점이 엄청나게 많습니다. 일본 쓰쿠바 대학교 연구팀이 백오십 명을 대상으로 진행한 연구에서 식후 일 시간에서 이 시간 후 운동한 그룹은 공복 운동 그룹보다 운동 지속 능력이 삼십팔 퍼센트 더 높았습니다. 이유가 뭘까요? 식사를 통해 섭취한 탄수화물이 글리코겐으로 채워져 있기 때문에 더 오래, 더 강하게 운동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칼로리 소모는 결국 운동 시간과 강도에 비례합니다. 삼십 분 느리게 걷는 것보다 이십 분 빠르게 뛰는 게 칼로리 소모가 더 많을 수 있다는 거죠. 게다가 점심 후 운동은 혈당 관리에 탁월한 효과가 있습니다. 식사 후 혈당이 올라가는 것을 운동으로 즉시 소비해버리기 때문입니다. 미국 듀크 대학교 연구에 따르면 식후 운동을 꾸준히 한 그룹은 당화혈색소 수치가 평균 영 점 팔 퍼센트 감소했습니다. 이는 당뇨 예방과 관리에 매우 중요한 수치입니다. 그런데 정말 놀라운 건 근육 합성 효과입니다. 식사 후에는 혈액 속에 아미노산과 영양소가 풍부하게 순환하고 있습니다. 이 상태에서 운동하면 근육 합성률이 최대 이십오 퍼센트 증가한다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캐나다 맥마스터 대학교 연구팀은 이백 명의 참가자를 대상으로 실험한 결과 식후 운동 그룹이 근력과 근육량 증가에서 더 우수한 성과를 보였다고 발표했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여러분이 가장 궁금해하시는 건 결국 어느 쪽이 더 나은지일 텐데요. 사실 정답은 여러분의 목표와 상황에 따라 다릅니다. 제가 지금부터 각 상황별로 어떤 선택이 최적인지 말씀드리겠습니다. 만약 여러분의 주요 목표가 체지방 감소라면 아침 식전 운동이 더 효과적입니다. 특히 복부 지방이나 피하 지방 감소를 원하신다면 아침 공복 유산소가 답입니다. 노스캐롤라이나 대학교 연구에서 팔 주간 공복 유산소를 실시한 그룹은 체지방률이 평균 사 점 이 퍼센트 감소했습니다. 이는 같은 시간 식후 운동한 그룹보다 일 점 팔 퍼센트 더 높은 수치입니다. 그런데 주의하실 점이 있습니다. 아침 식전 운동은 모든 사람에게 적합하지 않습니다. 저혈당이 있거나 어지럼증을 자주 느끼시는 분들, 그리고 당뇨병 환자분들은 반드시 전문의와 상담 후 시작하셔야 합니다. 실제로 공복 운동 중 저혈당으로 쓰러지는 사례가 종종 발생합니다. 반면 근육을 키우고 싶거나 운동 능력을 향상시키고 싶다면 점심 후 운동이 더 적합합니다.
식사를 통해 충분한 에너지를 확보한 상태에서 고강도 운동이 가능하고 근육 손실 없이 체력을 향상시킬 수 있습니다. 호주 빅토리아 대학교 연구팀은 식후 운동이 운동 퍼포먼스를 평균 십오 퍼센트 향상시킨다고 발표했습니다. 또 하나 중요한 포인트가 있습니다. 바로 지속 가능성입니다. 아무리 효과가 좋아도 매일 새벽에 일어나서 운동하는 게 힘들다면 결국 포기하게 됩니다. 스탠퍼드 대학교 행동과학 연구소에서 발표한 자료를 보면 운동 습관 형성의 가장 중요한 요소는 접근성과 편의성이라고 합니다. 자신의 생활 패턴에 맞춰 꾸준히 할 수 있는 시간대를 선택하는 게 가장 현명합니다. 그렇다면 실제로 어떻게 시작하면 될까요? 제가 직접 실천하고 효과를 본 칠 일 챌린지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첫째 날부터 셋째 날까지는 자신의 현재 체력 수준을 파악하는 기간입니다. 아침에 일어나서 맥박을 재고 공복 상태에서 가벼운 스트레칭과 십 분 걷기를 해보세요. 몸의 반응을 관찰하는 겁니다. 넷째 날부터 다섯째 날까지는 본격적으로 시작합니다. 아침 식전에는 십오 분에서 이십 분 정도 빠르게 걷기나 가벼운 조깅을 합니다. 이때 물은 충분히 마시되 운동 직전에는 과하게 마시지 마세요. 운동 후에는 삼십 분 이내에 단백질과 탄수화물이 적절히 들어있는 아침 식사를 하는 게 중요합니다. 여섯째 날과 일곱째 날에는 점심 후 운동도 시도해보세요. 점심 식사 후 일 시간 삼십 분 정도 지나면 소화가 어느 정도 진행되어 운동하기 좋은 상태가 됩니다. 이때는 아침보다 조금 더 강도를 높여서 이십오 분에서 삼십 분 정도 운동해보세요. 일주일 후 자신에게 어떤 시간대가 더 잘 맞는지 느껴질 겁니다. 이제 여러분이 실천할 수 있는 구체적인 운동 루틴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아침 식전 운동을 선택하셨다면 이렇게 해보세요. 일어나자마자 따뜻한 물 한 잔을 천천히 마십니다. 이것만으로도 신진대사가 활성화됩니다. 그 다음 오 분간 가볍게 스트레칭하면서 몸을 깨웁니다. 특히 종아리와 허벅지, 허리 근육을 충분히 풀어주세요. 본 운동은 이십 분에서 삼십 분 정도가 적당합니다. 처음 오 분은 천천히 걷기로 시작해서 심박수를 점차 올립니다. 다음 십오 분에서 이십 분은 빠르게 걷거나 가볍게 조깅합니다. 이때 중요한 건 숨이 차지만 옆 사람과 대화는 할 수 있는 정도의 강도를 유지하는 겁니다. 마지막 오 분은 다시 천천히 걷기로 마무리하면서 심박수를 안정시킵니다. 점심 후 운동을 선택하셨다면 조금 다른 접근이 필요합니다. 식사 후 최소 일 시간은 기다려야 합니다. 너무 빨리 운동하면 소화불량이나 복통이 올 수 있기 때문입니다. 점심은 과식하지 말고 평소보다 팔십 퍼센트 정도만 드세요. 특히 기름진 음식은 피하시는 게 좋습니다. 준비 운동으로 오 분에서 십 분 정도 가볍게 걷거나 스트레칭합니다. 본 운동은 삼십 분에서 사십 분 정도로 아침보다 조금 길게 가져가도 됩니다. 에너지가 충분하니까요. 강도도 아침보다 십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 정도 높여도 괜찮습니다.
인터벌 트레이닝을 섞어서 이 분 빠르게, 일 분 천천히를 반복하는 것도 효과적입니다. 그런데 많은 분들이 간과하는 것이 하나 있습니다. 바로 수분 섭취입니다. 아침 식전 운동 시에는 운동 전후로 물을 충분히 마셔야 합니다. 밤새 수분이 손실된 상태이기 때문에 탈수 위험이 높습니다. 점심 후 운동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식사로 인해 소화기관에 혈액이 집중되어 있는 상태에서 운동하면 탈수가 더 빨리 올 수 있습니다. 또 하나 놓치면 안 되는 게 회복입니다. 아침 식전 운동 후에는 삼십 분 이내에 반드시 식사를 하셔야 합니다. 이때 단백질 이십 그램과 탄수화물 사십 그램 정도를 섭취하는 게 이상적입니다. 계란 두 개와 통곡물 빵 이 조각, 그리고 바나나 한 개 정도면 충분합니다. 이렇게 하면 운동으로 인한 근육 손실을 막고 회복을 촉진할 수 있습니다. 점심 후 운동을 했다면 저녁 식사 때 단백질 섭취를 조금 늘리세요. 닭가슴살이나 생선, 두부 같은 양질의 단백질을 백오십 그램에서 이백 그램 정도 드시면 근육 회복과 성장에 도움이 됩니다. 그리고 저녁에는 탄수화물을 과하게 섭취하지 않는 게 좋습니다. 낮에 이미 충분한 에너지를 사용했기 때문입니다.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는 게 또 있습니다. 매일 같은 시간에 해야 하나요? 사실 이것도 중요합니다. 우리 몸은 생체 리듬이 있어서 같은 시간에 규칙적으로 운동하면 그 시간에 맞춰 호르몬 분비와 대사가 최적화됩니다. 텍사스 대학교 연구에 따르면 규칙적인 시간에 운동한 그룹이 불규칙하게 운동한 그룹보다 체중 감소 효과가 이십칠 퍼센트 더 높았습니다. 하지만 현실적으로 매일 같은 시간에 운동하기 어려운 분들도 많으시죠. 그럴 때는 최소한 아침형과 점심형 중 하나를 선택해서 그 패턴을 유지하는 게 좋습니다. 예를 들어 월수금은 아침에, 화목은 점심 후에 하는 식으로요. 이렇게 해도 충분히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여기서 정말 중요한 팁을 하나 더 드리겠습니다. 날씨와 계절도 고려해야 합니다. 여름철 무더운 날에는 아침 식전 운동이 더 안전합니다. 기온이 낮은 이른 아침에 운동하면 열사병 위험이 줄어듭니다. 반대로 겨울철에는 점심 후 운동이 나을 수 있습니다. 기온이 올라간 낮 시간대가 부상 위험이 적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체질에 따라서는 어떻게 선택해야 할까요? 저혈압이 있는 분들은 아침 식전 운동 시 어지럼증을 느낄 수 있습니다. 이런 경우 아침에 일어나서 가벼운 바나나 반 개나 꿀물 한 잔 정도 마시고 운동하는 것도 방법입니다. 완전 공복은 아니지만 여전히 지방 연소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소화가 잘 안 되는 체질이라면 점심 후 운동 시 더 긴 휴식 시간이 필요합니다. 식후 이 시간 정도 지나서 운동을 시작하세요. 그리고 점심 메뉴도 소화가 잘 되는 음식으로 구성하는 게 중요합니다. 흰 쌀밥보다는 현미밥, 기름진 고기보다는 생선이나 닭가슴살이 좋습니다. 나이도 중요한 변수입니다. 사십 대 이후부터는 근육량 감소가 빨라지기 때문에 단순히 체지방 감소만 목표로 하면 안 됩니다.
근육을 유지하면서 지방을 빼야 합니다. 이런 경우 일주일에 삼 회는 아침 식전 유산소로 지방을 태우고 이 회는 점심 후에 약간 강도 높은 운동으로 근육을 자극하는 게 효과적입니다. 여성분들은 생리주기도 고려하셔야 합니다. 생리 전후로는 체력이 떨어지고 빈혈 위험도 높아집니다. 이 기간에는 아침 식전 고강도 운동보다는 점심 후 가벼운 운동이 더 안전합니다. 컬럼비아 대학교 여성건강연구소에서 발표한 가이드라인도 이를 권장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말씀드린 내용을 종합해보면 답은 명확합니다. 아침 식전 운동은 체지방 감소에 최적화되어 있고 점심 후 운동은 전체적인 체력 향상과 근육 유지에 더 효과적입니다. 하지만 가장 중요한 건 꾸준함입니다. 일주일에 한두 번 완벽하게 하는 것보다 매일 칠십 퍼센트씩 실천하는 게 훨씬 낫습니다. 제가 추천드리는 최적의 조합은 이겁니다. 월요일, 수요일, 금요일은 아침 식전에 이십 분에서 삼십 분 가볍게 유산소 운동을 합니다. 화요일과 목요일은 점심 후에 삼십 분에서 사십 분 조금 더 강도 높게 운동합니다. 주말에는 자신이 더 편한 시간대를 선택해서 여유롭게 운동하세요. 이렇게 하면 지방 연소와 근육 유지, 두 마리 토끼를 다 잡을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여러분께 당부드리고 싶은 말씀이 있습니다. 운동 타이밍도 중요하지만 운동 강도와 지속 시간, 그리고 식단 관리가 함께 이루어져야 진정한 변화를 볼 수 있습니다. 아무리 완벽한 시간대에 운동해도 하루 종일 과식하고 야식을 먹으면 효과가 없습니다. 또한 만성 질환이 있거나 평소 건강에 문제가 있는 분들은 반드시 전문의와 상담 후 운동을 시작하시기 바랍니다. 특히 심혈관 질환, 당뇨병, 고혈압이 있는 경우 갑작스러운 공복 운동이 위험할 수 있습니다. 안전이 최우선입니다. 여러분, 오늘 이 영상에서 말씀드린 내용대로 딱 한 달만 실천해 보세요. 분명히 몸의 변화를 느끼실 겁니다. 처음에는 힘들 수 있지만 이 주가 지나면 습관이 되고 한 달이 지나면 운동하지 않으면 오히려 불편해질 겁니다. 저도 그랬으니까요. 지금 당장 내일 아침 몇 시에 일어날지, 어디서 운동할지 계획을 세워보세요. 그리고 실천하신 후 댓글로 경험을 공유해주세요. 여러분의 성공 스토리가 다른 분들에게 큰 동기부여가 될 겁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체지방 감소를 더욱 가속화시키는 식단 비법을 공개하겠습니다. 여러분의 건강한 변화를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